안녕하세요 여러분, 켈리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새로운 컨텐츠로 준비를 했는데요. 화려한 불빛이 나의 몸을 감싸고 그건 도대체 무슨 깡이니? 도대체 이것도 모르고 시험 치러 간다고? 라고 준비를 한번 해봤어요. 자, 오늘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다 풀 수 있으시면 진짜 시험장에 가서 절대 모르는 문제가 없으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저와 함께 문제 풀어보시죠. 자, 먼저 오늘 풀어볼 문제 중에서 일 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제가 이십 초 기다릴게요. 여러분들이 지금 문제 한번 풀어보시죠. Go! 찾으셨어요? 자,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문제가 출제가 됐을 때 상당히 많은 논란을 낳았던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가장 많이 나오는 오답 혹시 여러분들이 예상하실 수 있으시겠어요? 바로 B, us가 굉장히 많이 나왔던 오답 중에 하나인데요. 이게 정답이 이제 나오고 나서 학생들이 굉장히 어? 이거 아니라고? 라고 굉장히 고민을 했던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것의 정답은 바로 C, itself가 되도록 하겠죠. 어, 약간 좀 고민되신다고요? 이 일 번 문제 틀리신 분 손! 자, 일 번 문제는 왜 틀리셨냐면 여러분들께서 바로 이 prove라는 동사를 제대로 알지 못해서 여러분들이 틀리셨습니다. 자, 일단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되는 게 동사가 바로 has proved라는 것이 동사죠. 그리고 주어가 Mint Power. 어, 회사 이름이 참 귀엽네요. 자, 주어 민트 파워는 동사 has proved, 입증했다라는 능동태의 동사고요. 그리고 빈칸이 있고 그리고 capable 이라는 형용사가 여기 뜬금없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부터 문장 구조 자체도 잘 이해가 안 가고 약간 고민이 되기 시작을 하는 거지. 자, 그러면 우리가 이 문제를 어떻게 풀 수 있는지 정리를 한번 해보자. 자, 여기서 바로 이 prove라는 동사가 몇 형식이냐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지 못하면 이 문제는 정답을 절대 찾아낼 수가 없는데요. 먼저 뜻부터 우리가 정리를 해보자면 일 번 prove는 입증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번 자기의 역량을 입증해 보이다 라는 뜻이고 그 다음에 삼 번 무엇 무엇으로 판명되다 turn out과 같은 뜻, 그리고 사 번 자동사로서 부풀어 오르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아마 이 사 번 부풀어 오르다는 토익에서 쓸 일이 없어서 여러분들이 거의 보실 일이 없으실 거고요. 입증하다, 그리고 자기의 역량을 입증해 보이다, 무엇 무엇으로 판명되다, 이렇게 세 가지 뜻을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prove라는 동사가 왜 그런지 하나씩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일 번 입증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을 때 입증하다라고 할 때는 대부분의 경우 삼형식으로 우리가 취급을 합니다. 그래서 동사 플러스 목적어의 형식으로 얘기를 하는데요. 자, 예문 보실까요? It will prove her innocence. 주어, 동사, 목적어. 그래서 동사 prove, 입증하다, 목적어가 her innocence, 그녀의 결백을 입증해 줄 것이다 라고 해석이 됐습니다. 자, 그런데 이 명사 that을, 명사를 대신해서 명사 절이 또 들어갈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it will prove that she was right 라는 that 이하, 명사절 이하를 입증해 줄 것이다 라는 문장 구조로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쓸 수가 있으시죠. 자, 다음에 세 번째. 아, 이거는 여러분들이 좀 눈여겨보셔야 되는데요. 자, 이런 구조도 가능합니다. 동사, 명사, 형용사. 그래서 명사가 형용사 하다는 걸 입증하다 라고 해석이 되죠. 그래서 약간 오형식처럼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네요. 자, I can prove him wrong. 나는 그가 틀렸다는 것을 입증할 수 있다. 그리고 이 구조를 응용해서 동사, 명사, 투부정사도 여러분들이 쓸 수가 있는데요. I will prove him to have been right. 나는 그가 계속 옳아왔다는 것을 증명할 수 있다라고 됩니다. 모두 입증하다라는 뜻으로 해석을 하고요. 여러분들이 이 모든 구조가 가능하다라는 걸 알아주는 게 좋겠죠. 그래서 입증하다라는 뜻으로는 이렇게 되고요. 오늘의 문제의 정답은 이 입증하다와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자, 오늘의 정답은 바로 이 번 역량을 입증해 보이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자기 자신의 역량을 입증해 보이다 라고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 특징 있죠. 동사의 뒤에 목적어 자리에 다 뭐가 들어가냐면 재귀대명사가 들어가요. 재귀대명사가 들어간다는 얘기는 주어와 목적어 자리에 같은 뜻을 나타내는 똑같은 존재가 들어간다는 뜻인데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She proved herself. 그녀는 그녀 자신이 to be a good mentor. 아주 좋은 멘토라는 것을 입증했다 라고 돼서 재귀대명사가 오고 to 부정사가 오는 이러한 구조 가능합니다. 하지만 오늘의 정답은 이 구조는 아니고요. 바로 두 번째 구조가 우리의 오늘의 정답의 힌트였어요. He proved himself outstanding in the accounting. He, 그는 proved, 입증했다. 목적어 자리에 자기 자신이라는 뜻이기 때문에 himself라는 재귀대명사가 들어가고 그리고 outstanding이라는 형용사가 들어가게 되겠죠. 그래서 그는 회계 분야에서 자기가 뛰어나다는 것을 입증했다라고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오늘의 정답의 근거였고요. 그리고 동사 뒤에 바로 자기, 재귀대명사를 쓰기도 합니다. It's time to prove yourself. 너 자신의 역량을 입증해 볼 시간이다 라고 해석이 되죠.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이 재귀대명사가 동사 뒤에 들어가서 주어 자신의 역량을 이라고 해석이 될 때 이러한 모든 구조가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자, 다음 삼 번 뭐뭐라는 것이 판명되다, 뭐뭐라고 드러나다라는 이것은 여러분들이 turn out과 같은 뜻으로 해석을 하는데요.
얘는 보통 우리가 to be 보어의 구조로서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예문 보시죠. The monitor proved to be fragile. 그래서 동사가 proved라는 것 뒤에 to be too fragile. 그래서 너무 약한 것으로 판명되었다라고 해석이 되죠. 입증되었다, 판명되었다. 그래서 to be가 여러분들이 이렇게 날아가고요. The monitor proved too fragile. 이렇게 문장이 만들어지기도 합니다. Uh, he proved to be the author of the book. 여기서 동사 prove에 뒤에 to 부정사가 들어갔죠. 그래서 to 부정사 이렇게 소거될 수도 있고요. He proved the author of the book. 이렇게 문장이 나열이 되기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prove라는 동사가 토익에 가끔씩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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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운 고난이도 문제로 출제가 될 때가 있기 때문에 이 prove라는 동사의 모든 뜻과 그리고 모든 쓰임을 이렇게 알아두는 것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일 번 문제로 출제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진짜 prove 문제 나오면 거의 다 틀리더라고요. 그래서 prove가 나오면 틀려. 왜 그런지 모르겠더라. 자, 이 번 문제 함께 볼까요? 이 번 문제도 여러분들과 이십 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정리가 돼야죠. 시험장에 가시기 전에 이거 정도는 정리하고 가시면 좋겠어요. 자, 그럼 제가 기다릴게요. 풀어보시죠. 자, 풀어보셨나요? 자, 일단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보시면 해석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fter thoroughly reviewing all the resume, 모든 이력서를 철저하게 점, 점검한 뒤에 혹은 뭐 이렇게 읽어본 뒤에 we will determine, 우리는 결정할 것이다. 빈칸 candidate to interview. 면접을 보다라는 인터뷰라는 동사가 들어갔어요. 그래서 빈칸 자리에 들어가는 것은 여러분들이 그래도 how나 where 이런 거는 넣으시지 않으셔야 되고요. 현재 빈칸 자리에 들어가는 건 what과 which 중에 여러분들이 고민을 하시다가 정답은 which 이렇게 B 골라낼 수 있으셔야 되겠습니다. 어, 일단 왜 what이 되지 않고 which가 되는지부터 설명을 할게요. 제가 이게 which야 라고 하면 거의 두 번째로 저한테 하시는 말씀이 선생님, which랑 what이랑 둘 다 어느라는 뜻 아니냐 이렇게 질문을 하세요. 그래서 어느 지원자를 면접을 볼지 라고 해석이 될 것 같은데 왜 안 되죠? 라고 하시는데요. 이 what과 which는 의미가 조금 다릅니다. What은 범위가 정해져 있지 않고요. 그냥 무엇이라고 물어보는 거고, 그리고 which는 정해진 범위 안에서 어떤 것이라고 우리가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 말로 굳이 일 대일로 매칭을 하자면 what은 무엇에 더 가깝고 which는 어느에 더 가깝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름을 물어볼 때도 그냥 내가 너에 관한 정보가 하나도 없잖아. 그럴 때 what is your name? 이라고 물어보는 거지. 왜냐면 나는 너에 관한 정보가 하나도 없으니까.
그런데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것 중에서 너는 어떤 걸 선호해? 라고 나열된 것 중에서 골라라 라고 할 때는 which do you prefer? 너 어떤 걸 선호해? 라고 물어보는 것처럼 what과 which는 그래서 선택지가 있냐 없냐의 차이다 라고 봐주세요. 자, 그럼 여기로 돌아가 볼까요? 여기서 보시면 이력서를 검토한 후에 라는 게 나왔죠. 그럼 이력서를 낸 사람들 사이에서 라는 범위가 주어지기 때문에 what이 될 수가 없고 which라는 것이 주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두 번째로 이제 저한테 자주 나오는 질문은 그러면 이 which는 도대체 무슨 역할을 하나요? 라는 질문을 하세요. 어, 딱 잘라 얘기하자면 제가 빈칸부터 인터뷰까지 괄호로 묶도록 하겠습니다. 이만큼이 명사와 똑같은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지금 이 will determine 이라는 동사가 있고 동사의 뒤에는 목적어, 명사가 필요한데 빈칸 자리에 들어가는 건 명사절 접속사야 라고 얘기를 하겠죠. 그래서 명사절 접속사 중에서도 의문사 명사절 접속사, 어, 아, 의문 형용사 명사절 접속사로서 which가 정답이란다. 이렇게 제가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럼 이제 이 which의 이름은 의문사 명사절 접속사 중에서 의문 형용사 명사절 접속사예요 라고 얘기한다면 정말 perfect 강사 하셔도 됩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여기쯤 오면 이름을 알고 나면 드는 의문이 있죠. 아니, 그러면 명사절 접속사라고 하셨는데 뭐가 됐던 절이라는 이름이 들어가면 주어랑 동사가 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라는 질문을 많이 하세요. 그러고 나서 딱 봤더니 빈칸 candidates to interview라고 주어 동사가 없어요. 심지어 빈칸의 바로 뒤에 candidates라는 그냥 명사가 있어서 의문 형용사가 오는 건 알겠는데 어느 명사? 우리가 이렇게 whose, 명사 앞에 가는 거 which 아니면 whose죠. 그러니까 명사절 접속사 중에서 명사의 앞에 갈 수 있는 거 which 아니면 whose인데 여러분들이 빈칸 자리에 그래서 which candidate, 어떤 음, 지원자를 to interview, 동사 어디 갔지? 이렇게 생각이 드실 겁니다. 자, 정답은 바로 이 명사구 취급을 하는 표현 때문인데요. 우리가 아까 which가 의문 형용사 명사절 접속사다라고 얘기를 했죠. 의문 형용사 명사절 접속사 플러스 뒤에 새로운 주어 동사 절이 명사절의 역할을 하는데 그거랑 똑같은 역할을 하는 명사구를 우리가 또 만들어줄 수도 있어요. 그게 바로 누구냐? 의문 형용사 명사절 접속사 플러스 명사 플러스 to부정사. 그래서 지금도 의문 형용사 명사절 접속사 플러스 명사 플러스 to부정사가 명사와 똑같은 역할을 하는 명사구로 변환이 됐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해하고 계시나요? 이해를 하고 계시면 이미 구백 점대 이상일 것 같은데 어, 자, 그러면 우리가 하나 넘어가 볼게요.
자, 이제 세 번째 문제입니다. 세 번째 문제는 여러분들이 구백 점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뭐 팔백 한 중반 정도를 목표로 하셔도 이 문제는 절대 틀리면 안 되겠죠. 이 문제 출제됐을 때 그렇게 게시판에 난리가 났더라고요. 자, 그럼 제가 잠시 기다릴게요. 문제 한번 풀어보시죠. 됐어요? 자, 이거 네 개 중에서 하나 골라보세요 라고 하면 제가 진짜 많이 듣는 오답이 바로 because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왜 because 골랐어요? 라고 하면 자기는 해석을 했대. 컨퍼런스의 참석자의 큰 숫자, 그러니까 사람이 많다는 얘기잖아요. 사람이 많기 때문에 우리는 열 개, 보고서에 열 개 추가 복사를 해야 된다. 이렇게 해석을 해서 사람이 많기 때문에 라고 해서 A를 골랐다는 거야. 아닌데? 라고 했더니 음, 다 다시 해보겠대. 그래서 제가 아주 generous하게 두 번째 어, 친, 찬스를 줬어요. 그랬더니 두 번째 나온 오답이 뭐냐면 오케이, 그러면 빈칸 뒤에 the large number of participants at the conference, comma 이 안에 주어 동사가 없으니까 그럼 자기는 전치사를 고르겠다는 거야. 그러면서 A나 C를 지우고 그러면 D 이렇게 하면서 이거 전치사 이러면서 오답 이렇게 고르고 두 번 다 틀리고 저한테 등짝 스매싱을 아주 세게 맞았죠. 자, 삼 번 정답 체크해 드릴게요. 바로 정답은 B, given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주다라는 동사 give를 모두 다 알고 있기 때문에 given이라고 하면 뭔가 주어진 약간 이런 느낌으로 여러분들이 생각을 많이 하세요. 그래서 이거는 전치사가 아니고 그냥 과거분사다라고 생각을 하시거든요. 안타깝게도 given이라는 전치사가 있거든요. 근데 좀 내공이 부족하신 분들은 given이 전치사라는 걸 모르나 봐. 자, 그 봐봐라. 빈칸 자리에 들어가는 것은 빈칸부터, 아이고, 빈칸부터 conference까지가 이 컴마의 앞에서 부사의 역할을 하고요. The large number of participants at the conference 사이에 주어 동사가 없어요. 그래서 접속사인 A나 C는 정답이 될 수가 없는 거죠. 전치사는 B 아니면 D인데 given이라는 전치사는 뭐뭐라는 점을 고려할 때라는 뜻이고요. despite는 전치사로서 뭐뭐에도 불구하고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컨퍼런스에 사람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복사를 열 개 더 해야 된다. 이거 좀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컨퍼런스에 사람이 참석자가 많은 점을 고려할 때 우리가 열 개를 더 복사해야 된다. 이게 더 자연스럽죠. 그래서 정답은 B, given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다들 이렇게 얘기해요. 야, given이 전치사야? 이러면서 어, 옆에 사람한테 크 이렇게 얘기를 하지. 그래, given이 전치사라니까 주다. 뭐 이런 뜻 절대 아님이라고 제가 적어놨습니다. given은 고려할 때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자, 이렇게 given처럼 여러분들이 전치사인 걸 잘 몰랐다가 나중에 뒤통수 맞는 경우가 많아. 어, 이게 전치사였어? 막 이러면서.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고난이도 준비하는 김에 내가 너네가 좀 낯선 전치사들을 정리를 해줄게. 얘네 전부 다 전치사예요. 희귀 전치사라고 저는 부르는데요. 어, 뭐 before, after, 뭐 since, due to 이렇게 맨날 나오는 거 말고 한 번 나오면 애들을 아주 깊은 오답의 구렁텅이로 끌고 가는 전치사들입니다. 이거 전치사인 거 다 알았어요? 자, as to 전치사죠. 무엇 무엇에 관해, 무엇 무엇에 관해서는 이라는 뜻을 나타내는 전치사예요. 아, 잠깐만. 이거 설명하기 전에 나 한마디 더 하자. 야, 여기 나와 있는 거 있지? 전치사긴 전치사인데 전치사만 되는 건 아니다. 예를 들어서 notwithstanding 제일 마지막 거 있잖아. 전치사인데 이거 부사도 돼. 그러니까 이게 여러 가지 품사를 하는 것도 여기 섞여 있어. past도 마찬가지고. 근데 내가 지금 전치사로서의 뜻만 여기다 적어둔 거다. 알겠지? 어, 안 그러면 또 애들이 나중에 나한테 따진단 말이야. past 전치사라며요. 뭐 이러면서. 어, 단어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품사를 가지고 있는데 그 중에서 전치사인 것들의 뜻만 내가 적어놓은 거야. 자, as는 무엇 무엇에 관해서, 무엇 무엇에 관해서는 이라는 주제를 뜻할 때 우리가 쓸 수가 있습니다. 뭐 regarding이라던가 전치사 on이나 about이 함께 연상이 되겠네요. 그리고 past는 무엇 무엇을 지나서라는 뜻인데요. 뭐 위치를 지나서, 시간을 지나서, 어떤 정도를 지나서 모두 가능하기 때문에 제가 그냥 퉁쳐서 지나라고 적어놨어요. Given 오늘 우리가 헷갈렸던 거죠. 무엇 무엇을 고려해 볼 때 어, given 뒤에 that을 붙이면 접속사가 됩니다. 근데 given 혼자 띡 있으면 전치사로 해주시면 돼요. Considering 무엇 무엇을 감안하면, 무엇 무엇을 고려하면. 아, 그리고 aside from 이라는 거 체크해 둘게요. Aside from 이라는 전치사는 apart from과 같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무엇 무엇 이외에, 무엇 무엇을 제외하고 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regardless of는 무엇 무엇에 상관없이, 무엇 무엇에 구애받지 않고, regardless 주고 of를 골라라. 이렇게 두 개의 단어라서 하나 짝꿍 채워 넣으세요 라는 것도 시험에 나오는 거 봤었습니다. Subsequent to 이거 본 적 있나요? 이거 본 사람은 진짜 초고수, 어, 저만큼 고수라고 할 수가 있어요. Subsequent to는 무엇 무엇의 뒤에, 다음에 순서를 뜻하죠. 우리가 순서 무엇 무엇의 뒤에라고 하면 after만 생각이 난다면 아직 공부를 더 하셔야 되겠고 뭐 following 같은 것도 여러분들이 생각이 나야 되겠어요. 자, 그리고 마지막 notwithstanding 뭐뭐에도 불구하고 라는 뜻을 나타내는 전치사. 자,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문제 한번 풀어봤는데요. 어, 오늘 어떻게 강의 들은 게 좀 도움이 되셨나요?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그리고 질문 있으시다면 댓글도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토익 시험 잘 치시고요. 그럼 대박나세요. 안녕!